그쵸, 이게 낫네. 예. flare만 계속 자동 투사. 이게 정답이네. 가까워지는 속도가 이건 충분히 쏴도 되겠는데. 좀만 잘 딱 땡겨. 가봅시다. 기만체는 뭐 혼합을 하고요. 탄띠는 공대지 탄띠. 적외선 교란장치 있잖아요. 적외선 교란장치. 청기사님도 이거 안 샀나요? 이거 안 샀어요. Su-39 안 샀습니까? 마음이 안 끌려서요. <laughs> 어이, 뭐야 이거. 기총 포토가 바로 바깥에. 자, 제가 한번 타서 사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안 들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레이저로 찍어야 유도미사일 쏠 수 있거든요. 보인다. 이거 찍어지지 않나? 찍어졌다. 보셨죠? 찍어지거든요. 안 쏴지노, 찍었는데. 이게 쏘아지는 각이 다르나? 아, 이게 가까이 있어야 되나? 아, 이거 큰일 났네. 속도를 너무 줄였네. 에어브레이크 때문에. 망하겠는데. 어디 갔나? 저기 갔죠. 근데 이렇게 돌아주는 바람에 제가 다시 가속 붙일 기회가 생겼죠. 지금 아유, 나이스. 우후, 우후. 그러면 안 돼. 오, 오, 이런.
<laughs> 이거 29형 한 대 가시네. 와, 불 타는데도 잘 난다. 불 꺼졌다. 끼약! 이리 와. 아, 너 이리 와. 야. 왠지 형 나랑 면담해야 될 것 같아. <laughs> 반갑다, 이 친구야. 와. <laughs> 나 여기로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적군이 더 많은 것 같은데. 야, dogfight는 어떻게 안 되나? 이거는 피치 못하게 head-on을 하게 되네요. 이 금포트 달아야 되겠는데. 금포트를, 아씨. 아, 근데 생각해보세요. F-14 이런 사이에 이거 29 얘가 진짜 있으면 되겠냐고. 아무리 봐도 이거는 좀 진짜 오바다. 그러니까 성능적인 차이 있잖아. 자, 오른쪽에 애들 많네요. 근데 저는 무조건 아군 많은 데서 싸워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laughs> 보자. 기총각을 낼 걸 그랬나? <laughs> 기총각을 낼 걸 그랬나? 야, 튼튼한데 F-14. 아, 티타늄 많이 들어갔다더만. 안 부서지네. 나하고 부딪혔으면, 뭐야. 뭐 있나 뒤에? 누가 쏜 거야? 이리 와. 너 자꾸 지옥 가겠다. 이러나. 가까워지는 놈 없나? F-14 왠지 기체 데미지 먹었을 것 같거든요. 네, 아무리 봐도. 자, 사냥감을 노리는 사냥꾼의 심정으로 가봅시다. 아무리 봐도 나 저거 데미지 먹었을 것 같아요. 죽겠는데 지금. 살았나? 방금 미사일 안 맞은 거야? 저게 왜 안 맞지? 사와일 아니야? 사와 제이 쌌네. 오케이.
뭐야 이거. <laughs> 뭐죠? <laughs> 방금 보였어요. 꿀렁꿀렁. 자, 미사일 두 발 다 날렸습니다. 할 게 없어 이제. 뭘 하리요? 무엇을 하리요? 기총각인데. 이거 얘가 가까워지는데. 오케이. 아, 진짜 80% 스로틀은 딱 정확한 것 같다. 이게 적절한 것 같다. 교전할 때는 이제 선회도 해야 되니까 속도 빠질 거니까 스로틀도 올려야 되겠지. 근데 이것도 적어도 한정입니다. 고고도 올라가면 어떻게 될지는 나도 몰라요. 오케이. 가보자. 야크. 오케이. 너라도 온나. 아, 시선 유도도 없고, 아, 이거 뭐 잡기가 힘들어. 씨. 올라가면 안 돼. 고도는 낮춰야 돼. 그때 이게 낫네. 예. flare만 계속 자동 투사. 이게 정답이네. 가까워지는 속도가 이거는 충분히 쏴도 되겠는데. 이만 잘 잡힌지. 이리 온나. 누가 나한테 죽을래? F16. 오씨, 피해. 왔다, 마. 아, 씨. <laughs> 야, 꼬리는 장식일 뿐인 거 아시죠? 얘한테는. 꼬리는 장식일 뿐이야. 할 수 있어. 아, 해봐. 가능해. <laughs> 꼬리는 장식일 뿐이다. 가자. 예. 윗사람들이 그걸 모르더라고요. 꼬리는 장식일 뿐인데. 예, 가자. 귀환 가능해. 할 수 있어. 해봐. <laughs> 가자, 가자.
아, 소화기를 쓴다면, 소화기를. 소화기. 안 되나? 스로틀 낮추고, 아우, 됐다. 됐거든요. 됐거든요. 아! 가자! Let's go. 가보자, 이놈 새끼들. 일로 왔나? 갈아 마셔버린 거야. 좋았어. 맛있었다. 기관포 24발이면 적 몇 대 잡을 수 있나요? 한 발에 한 대씩 24대? <laughs> 큰일 났네. 무장이 없다. 큰일 났다. 그냥 어차피 죽을 건데 놔둘 걸 그랬나. 아, 괜히 막 너무 갈았네. 신나가지고. 너무 신나서 갈아버렸다. <laughs> 한, 둘, 셋, 넷. 한, 둘, 셋. 유리하긴 하거든요. 아, 기총만 많아서 애들 다 잡는 건데. 이리 와봐. 쏘고 싶다. 몇 발만 쏘고 싶다. <laughs> 10발, 10발. 10발. 쭉 켜고 끄는 거 뭐야? 아, 이게 IRCM 아닙니까? 뭐, 이런 단축키가 있어. 항상 켜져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상하게 그 적들한테 죽더라. 씨.
IRCM 켜는 방법부터 알아봅시다. 혹시 IRCM 켜는 단축키 뭔지 아시는 분 좀 알려주세요. 이거 아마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있을라나. 장치 작동, drag chute, 플랩 올리기, 플랩 내려, 에어 브레이크, 착륙 장치, 예, 무장. 그래도 수리비는 좀 싸네요. 아, 골장비라서 그렇지. 아, 정규 장비는 얼마인가 모르겠네. 아, 진짜 이거는 폭장런만 하라고 만든 건가? 폭장런 하면은 잘할 것 같긴 하다. 근데 아무런 팀에 도움이 안 되잖아. 자기가 폭탄 던지고 그냥 빠지는 것밖에 안 돼. 이게 공방에서도 안 보여요. 예, 공방에서, 공중전에서 아예 안 보여. Su-39가. <laughs> 아예 사람들이 아마 판매도 엄청 저조했을 거예요. 이게 BR 책정을 아예 애초에 실패해버렸어요. 최소한 공중전, 지상전 BR이 달라져야 돼. 쟤는 공중전에서는 10.3이 적절한 것 같습니다. 이게 탑제트라고 싸울 기체가 아니에요. 근데 폭장으로 가면 폭장은 할 수 있겠네 보니까. 이게 쭉 가서 던지면 되잖아요. 자, 이제부터는 교전 장소니까 봅시다. F-16 한번 노려봅시다. 꼴방이지. 기만체가 많지 않아가지고 이거 대놓고 계속 던지면서 다닐 수는 없어. 좀 던졌다 말았다 해야 돼. 자, 이제부터는 제가 살지 말지는 모르겠습니다. 해봅시다. 턴 안 하면 내가 기회가 없는데. 이거는 내가 쫓아갈 수 없고요. 다른 애들 노려봅시다. 아, 두 마리밖에 안 남았네요. 땅 깝시다. 이럴 때 땅 까야지. 땅 잘 깝니다. 진짜 잘 까요, 땅. 다만 탄이 얼마 없어서 그게 문제지. 와우, 보셨죠?
맛있는 걸 놓치셨네. 제가 먹겠습니다. 땡깡 까보자. 개빠르게. 아, 꼬절 꼬절 빨리 끝내줘. <laughs> 끼약! 게파르트. <laughs>